물의 온도가 아 이거 못 들어가. 벌칙으로 한번 해. 안유진.
왜?
쫄?
쫄?
이걸 우리도 안 해.
어? 제작진 vs 지락이. 가위바위보.
당장 하는 건 안 돼.
당장 당장. 가자.
갑자기 그러면 안 되는데.
간다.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가위가위보.
바지만 갈아입고 올게요.
어? 좋아?
저도.
야, 이거 안 되는데. 이거. 안 돼, 안 돼.
저희 왜요? 지금 하기로 했는데.
라젠카.
준비되셨죠?
너무 차가워.
진짜 언니 빼기 없게. 시작.
숨 참고 나온다.
어, 미쳤네.
진짜요. 알 수가 없어.